61대 67로 하나원큐가 승리를 거두면서 하나원큐가 팀 창단 이후 첫 플레이오프에 진출합니다.
네, 저 선수 약간 좀 네, 가슴 벅찬 모습을 남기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끝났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4, 5라운드에 정말 한 경기 한 경기 경기력이 조금 들쭉날쭉했지만 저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진짜 살얼음 판이었는데 되게 위기가 많이 있었고 부상 선수들도 계속 나오면서 아, 이게 진짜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끝까지 이렇게 목표를 이룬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울컥하고 너무나 저에게 의미 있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아침에 코치님한테 코치님 저는 부산에서 져본 기억이 별로 없어요 이 얘기를 했거든요. 작년에 정규리그 우승 확정도 여기서 했던 걸로 기억하고요. 챔프전도 여기서 우승을 했고 오늘도 <laughs> 공교롭게도 플레이오프도 여기서 확정을 했는데 부산은 <laughs> 상대편한테 조금 신뢰가 될 수도 있는 얘기지만 저한테는 좀 좋은 기억이 많은 도시인 것 같아요. 네. 그냥 우리도 이제 플레이오프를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좀 저력이 있는 이제 팀이구나. 좀 한 사람 한 사람 좀 자신감이 생겼을 그런 경기였으면 해요. 네.
해야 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플레이오프는 단타전이기 때문에 일단 체력적인 부분을 이제 감독님이나 코칭 스태프에서 알아서 하시겠지만 그런 부분은 조금 생각해야 될 것 같고, 그냥 저는 다른 거 없어요. 어쨌든 전력적으로 케이비한테 많이 밀리기 때문에 그냥 선수들이 주눅들지 않고 창단한 지 처음으로 올라간 거니까 그 무대를 진짜 원 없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